안녕하세요. 오린아 유통귀환 2분컷입니다. 지금 사무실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지금 실적 시즌이어서 다들 실적 쓰느라 엄청 바쁩니다. 저도 이거 이제 하고 현대백화점 실적을 쓰러 가야 하는데요. 오늘은 아모레퍼시픽 4분기 실적 정리해드리고 제가 어떻게 보는지 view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업 손실은 4분기 때 92억 원이 나오면서 적자 전환을 했고요. 근데 이거는 시장에서 다 일회성 비용이 반영이 될 거라고 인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세전이익이 783억 원 손실을 기록을 했는데요. 여기 들어간 게 외환 관련 손익이 한 마이너스 192억 원 정도 반영이 됐고, 더불어서 해외 이제 직영점포 폐점하는 것들 때문에 유무형자산 처분 손실, 그 다음에 해외의 이제 사업 같은 경우도 손상차손 처리를 조금 하면서 한 460억 정도 마이너스 효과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전이익은 영업 손실보다 세전 손실 폭이 좀 더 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사이에 이제 영업 외단에 마이너스적인 요인 일회성 비용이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랑 해외를 나눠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이제 국내는 면세점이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채널인데 30% 정도 매출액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LG생건이 turnaround 한 거랑은 조금 다른 모습이었고요. 근데 다만 그동안에 아시는 대로 아모레퍼시픽은 그런 보따리상들한테 대응을 적극적으로 하질 않았었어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스탠스를 조금 바꾸면서 어떤 식으로 성장률이 나올지를 이제 봐야 될 것 같고, 이커머스 같은 경우는 30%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이제 국내 쪽에 희망퇴직 비용이 한 850억 반영이 되면서 그것 때문에 전사 영업 손실이 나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아리따움이나 방판이나 백화점이나 이쪽은 특이사항 없이 비슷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리따움은 지금 점포를 닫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한 50% 정도 감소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추정치이고요. 해외 사업이 개선이 된 게 굉장히 고무적이었어요. 특히나 이제 아시아 지역 쪽 마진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근데 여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게 중국입니다. 그리고 중국 내에서도 설화수 브랜드가 이제 올라온 게 가장 크게 작용을 했던 부분이었고요. 중국은 매출액이 현재 기준으로, 그러니까 위안화 기준으로 봤을 때 한 5에서 6%가량 성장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 보셔야 될 게 첫 번째가 설화수 매출 비중이 30% 초반까지 올라왔어요. 그동안 저희가 LG생건이 중국 사업에서 조금 더 안정적이고 잘한다라고 평가를 했던 게 지금 중국 화장품 시장도 럭셔리, 그리고 niche 브랜드 이렇게 양극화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 아모레퍼시픽 그동안에는 중국 사업에서 이니스프리 매출 비중이 가장 높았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요 양극화되어 있는 시장 트렌드에 좀 잘 안 맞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그만큼 럭셔리 비중이 많이 올라와야지 된다. 중국 성장을 견인할 수 있다라고 봤는데 설화수 매출 비중이 30% 초반까지 올라오면서 원래 한 15에서 20%였거든요. 근데 이게 올라오면서 마진 개선도 이끌었고 설화수 단독의 브랜드 중국에서 봤을 때 한 60%가량 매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고무적이었고요. 두 번째는 온라인 매출 비중 상승인데 지금 온라인 매출 비중이 60%까지 올라왔어요. 4분기 때. 통상 한 40%대에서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우리나라 업체들이. 근데 이번 4분기 때 광군제가 있다 보니까 그 영향으로 이제 좀 많이 올라왔고요. 그래서 이게 유지가 되는지가 되게 중요한 사안이고, 실제로 중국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는 로컬 브랜드들, 그러니까 중국 현지 브랜드들 같은 경우도 지금 60% 한 중후반 정도까지 온라인 비중이 올라왔어요. 근데 그 회사들이 굉장히 주가 흐름도 좋고 지금 valuation도 비싸게 받고 있거든요. 광군제 버프가 좀 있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4분기 실적은 좀 고무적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것 때문에 럭셔리 쪽이 올라오고 그리고 이제 온라인 쪽이 좋다 보니까 마진이 개선됐습니다. 그래서 중국 쪽 영업이익률이 한 9에서 10% 정도를 기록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시아 쪽을 딱 묶어가지고 OP 마진을 주시기 때문에 중국 쪽은 저희가 따로 추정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 정도 레벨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 관련해서 의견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1분기 때 확인해야 되는 거는 첫 번째 면세점 성장이 가장 중요하고요. 왜냐면은 이제 춘절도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설날 있기 때문에 성수기 중에 하나인 시기이고, 그렇다 보니까 면세 매출액 turnaround가 보여져야 될 것 같고, 그다음 브랜드별로 봤을 때는 설화수 성장이 이제 계속 이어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중국에서. 지난해 1분기 때 이제 코로나가 가장 먼저 발생했던 지역이 중국이다 보니까 이제 그쪽 매출액이 빠졌었거든요. 그래서 베이스가 굉장히 편안하게 있는 상황이고 기저효과가 그렇다 보니까 1분기 때 이쪽 이 픽업이 되는지, 그리고 브랜드별로 봤을 때도 설화수가 이 성장을 이어갈 수 있는지, 왜냐하면 사실 이게 광군제 버프를 또 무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또 live commerce나 이런 것들 많이 진행을 하면은 아무래도 구매 전환율이 높게 나타나다 보니까 매출액을 굉장히 높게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속이 될 수 있는지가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니스프리 같은 경우도 사실 오프라인, 그러니까 전체 매출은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오프라인 매장을 스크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향 때문에 이제 빠지는데, 근데 온라인, 그러니까 이 브랜드가 오프라인 매장에 이거랑 상관없이 진짜로 중국 소비자들한테 소구가 되고 있느냐를 확인하려면은 온라인인데, 근데 온라인 쪽에 4분기 때 이니스프리가 10% 정도밖에 안 늘었거든요. 광군제 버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 보니까 브랜드가 좀 노후화됐는지 아니면은 rebuilding을 해가지고 어필이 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이제 브랜드 측면에서의 관점일 것 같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valuation인데 사실 싸지가 <laughs> 않아요. 근데 저희가 실적 추정치를 이제 4분기 기반으로 해서 turnaround 가정하고 이제 올렸을 때에도 지금 한 30배 중반 정도 받고 있다 보니까 싸지는 않거든요. 그동안에 급하게 많이 올랐었고, 그리고 중국 지금 피어들 평균이 사실 한 60배긴 하거든요. 프로야 이런 친구들도 굉장히 비싸게 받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온라인 비중 60% 후반 되는 그 회사가 에스티로더, 로레알 이런 친구들이 아직까지 30배 후반, 40배 초반 받고 있다 보니까 여유는 좀 있긴 한데 1분기 실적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좀 어떻게 영업 환경, 업황이 흘러가는지는 계속적으로 체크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제 현대백화점 쓰러 가야 될 것 같고요. <laughs> 이번 주에 여러 가지로 일도 많고 여러 가지 뭐가 많았어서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주 후반이 되니까 조금씩 힘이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